오셔버팀 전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벨럼의 최효근이라고 합니다.
최가죽이라고 불리는, 맨날 여기서 가죽 자르고 장인 정신을 점점 키워가고 있는.
예, 그쵸. 그쵸.
왜 여기에 저희가 왔냐? 여긴 대흥동입니다. 대흥동.
예, 대흥동.
여기에 왜 왔냐면 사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와디의 신발장이라는 채널이 구독자 18만 분을 모시게 됐어요.
아,
정말 우리 와코템님들 와디를 도대체 어디까지 이끌어 주실 건지 기대가 됩니다.
아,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난 정말 10만 분을 모셨을 때 와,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하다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laughs> 아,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11만 되셨을 때 나는 여기까지가 이제 한계인 것 같다.
네.
그 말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제 18만.
아니, 그 말 한 지가 2년이 됐지.
2년 됐나요?
<laughs> 2년 동안 또 영상을 또 600개, 700개 올렸으니까.
예. 아,
어쨌든 여러분들이 저 구독 버튼을 그냥 그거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아, 그쵸. 맞아요.
그렇게 눌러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받은 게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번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아, 어떤 이벤트를 또.
17만 때 이제 스테크하우스랑 같이 티셔츠를 만들어서 17분에게 드렸어요.
<laughs> 예. 아, 예. 예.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맞아, 맞아. 그럴 정도로.
17장인데 10,000분이 신청을 하셨어요.
예. 와, 대박이다.
그래서 이번에 또 18만이니까 18분을 추첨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아, 와.
근데 어떻게 됐냐면 요번에 너무나 감사하게도 뉴발란스와 함께 이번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 뉴발란스 굉장히 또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요즘, 핫하죠.
요즘에 핫하죠, 아주.
예.
네, 아주 핫한 브랜드인데 뉴발란스가 이제 5월 15일 날이 그레이데이.
그래, 네.
뉴발란스 그레이데이를 맞아서 뉴발란스에서 와디의 신발장 18만 구독자가 넘었으니 그러면 우리와 재미있는 협업을 하자. 아니, 정식 콜라보는 아닙니다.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뉴발란스와 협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협력, 협력, 예, 예, 협력.
그래서 뭐 여기 뭐 유료 광고 이런 거 붙은 것도 없고, 뉴발란스에선 저희에게 신발 18쪽을 보내주셨고, 저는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그냥 드리지 않고, 이거 그냥 드리면 사실 매장에 사는 거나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와코탭님만 받으실 수 있는 버전을 제가 벨럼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예, 그쵸, 그쵸. 맞아요. 나,
이 제품을 사실 뉴발란스에서 저에게 18쪽을 보내주셨고 그것을 18분께 보내드리는데, 어떻게 저희가 커스텀을 했냐면 바로 이 제품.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You're gonna move It. You're gonna move it.
우와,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All Eyez Down Limited. 예. <laughs>
너무 감사하고, 저는 딱 그렇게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빈티지 커스텀을 좀 부탁드린다.
예, 빈티지 커스텀을.
네, 근데 어떤 작업들을 하셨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뭐 보시는 것처럼 여기 All Eyez Down, 예,
네. 아, All Eyez Down 미니 라벨이 달려 있고요.
미니 라벨이 tongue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일단 outsole을 저희가 이제 좀 약간 노랗게 aging된 느낌으로 염색을 했어요.
네. 네. 네.
아크릴 페인트를 칠하면은 깨져요. 근데 이거는 염색은 깨지진 않고 약간 옅어지긴 하는데 뭐 깨지거나 갈라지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작업을 했고, 그리고 이제 갑피, 예, 어퍼 부분에 그러니까 aging 작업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약간 녹이 쓴 것처럼 이제 녹 페인트 칠을 이렇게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여기 N 로고 3M에도 완전히 까진 않고 조금 이렇게 스크래치를 주고 이쪽 주변에도 이렇게 페인팅을 해줬고, 예,
네. 네. 여기 뒤에도 스크래치가 있더라고요. 지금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힐 것 같긴 한데 되게 누가 봐도 올드하다, 이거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있는데?
예, 네.
라는 생각이 딱 들 정도로 너무 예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All Eyez Down의 예, 작은 스몰 로고.
작은 로고, 스몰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끈도 이제 저희 그 벨럼에서 판매하고 있는 끈이긴 한데 이번에 특별히 그 All Eyez Down을 위해서 이 사이즈에 맞는, 그리고 팁도 앞부분이 그 실리콘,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기까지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갑피에 오일을 이제 먹이고 밍크 오일을 발라준 후에 왁스 코팅 작업을 해줬는데, 보통 이제 이게 스웨이드 재질을 저희한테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스웨이드는 비 올 때 신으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스웨이드가 비와 눈, 뭐 물에 강한 그런 타입이에요.
네네네. 무슨 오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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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스웨이드를 비 올 때 신으면 안 된다, 뭐 눈 올 때 신으면 안 된다 그런 정보는 잘못된 정보이고, 예전 빈티지 부츠나 오래된 부츠나 그런 신발들을 보면은 rough out이라는 게 있어요.
네.
가죽의 뒷면을 쓰는.
네.
근데 이건 rough out은 아니지만 rough out 타입의 부츠에 뭐 오일이나 이런 왁스 코팅을 해서 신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재현을 했어요. 오일을 먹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왁스.
네네네.
보시면은 이게 좀 멋이라고 해야 되나? 그 왁스의 멋이 이 실 박음질 사이사이에 왁스가 이렇게 스며들어 있는 <laughs> 그게 나름 또 감성이에요.
오, 그렇네요.
약간, 예, 아메리칸 캐주얼.
아, 그래요?
<laughs> 예, 아마 신으면 신을수록 이렇게 광택도 올라오고, 예,
네. 그러면 요런 데미지나 이런 건 18쪽 전부 다 위치가 다 다른 거예요.
다르죠. 예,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예, 전부 다 다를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박스는 따로 구분하지 않고 요렇게, 요게 뭐냐면, 자, 네, 뉴발란스 박스를 뒤집었습니다.
예, 예, 그쵸. 아, 그거는 이제 비밀로.
그래서 아, 비밀로.
예.
예, 여기 위에는 18분만 알 수 있도록 저희가 여기 위에다 무언가를 할 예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사이즈별로 신청을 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18분만 알 수 있는. <laughs> 예. 그치. 아,
그래서 밑에 링크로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구글 폼으로 하겠습니다. 추첨한 후에는 전부 다 저희가 개인정보 다 폐기 처분하니까 안심하시고요.
음,
본인 사이즈에 맞게 응모를 해 주시면 2주 뒤에 추첨을 해서 개인별로 연락을 드리고 주소에다가 저희가 바로 다 배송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예, <laughs> 예.
여러분들 요거 딱 받으시면은 정말 본인 사이즈로 신청하셔서 예쁘게 신으시거나 아니면 뭐 아깝다 그러면 갖고 계셔도 어쨌든 많이들 응모해 주셔서 저희 18만 구독자 이벤트를 즐겨주시기를, 또 안 됐다고 이렇게 막 상심하시거나 하지 마시고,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 제품에 요 탭이 박히고 요렇게 저 스몰 로고가 박힌 요런 빈티지 커스텀은 다시는 만들지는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아, 예. 음, 그렇죠. 예. 음, 아, 예. 저희 혹시나 만약에 뉴발란스 가지고 오셔서 해달라고 하셔도 절대 안 해드릴, 예, 절대 안 해드릴, 예, 예.
일단 요 로고를 요거를 저희가 이제 버리기 때문에 예.
아, 이게 없어도 안 해드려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본인이 하면 할 수 있겠다.
예. 그쵸, 본인이 하면.
예.
근데 또 이제 그 채가죽의 맛이 안 나죠, 이게.
<laughs> 최맛.
<laughs> 예, 채 맛이 안 나죠. 예.
<laughs> 어쨌든 뉴발란스 코리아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응모하셔서 행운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혹시라도 당첨이 안 되신다고 해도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시고, <laughs> 앞으로 계속해서 더 많은 와디의 신발장 채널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 항상 하이프 있는 비싼 한정판 이런 것만 보여드리는 건 좀 지양하고, 더 많고 더 즐거운 신발 이야기를 더 많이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신발도 있구나, 아 이런 신발도 있구나, 이런 것도 더 많이 즐기실 수 있도록 좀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아, 요즘 저도 약간 그런 신발 하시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네.
너무 하이프한 것보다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서울 23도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laughs> 예.
재밌는 다큐멘터리도 많고 하니까.
아, 예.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고, 여러분 행운을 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